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예, 연휴 참 집에서 쉬거나 밖에 어디 멀리 놀러 가거나 그러고 싶을 법도 한데, 예, 영화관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특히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더욱 고맙고요. 영화 보고 참 영화는 극장에서 보는 거였지라고 하는 새삼스러운 생각, 다시 그런 느낌을 다시 회복하셔서 다음에 또 저희 영화 아니더라도 이성민 씨가 나오는 또 보스라는 영화도 있고 또 다른 영화도 계속 계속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화 한 번 더 봐주시면 더 좋아요. 예, 저 오랫동안 계속 포기하지 않고 매달려서 결국 완성한 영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와주셔서 더더욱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극장에 요즘 참 오기 힘든 그런 시대가 됐는데 이렇게 일찍 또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게다가 추석 연휴에 뭐 영화들이 많이 개봉을 하는데 예, 저희 영화를 선택하신 것은 정말 탁월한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저도 사실 이 영화에서 정말 저의 모든 감정과 모든 얼굴과 다 원 없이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작품으로 남을 것 같고, 저뿐만 아니라 이 배우들이, 여기 있는 이 괴물 같은 배우들이 엄청난 또 감정들을 쏟아낸 그런 어떤 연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배우들의 감정만 잘 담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남은 추석 연휴 행복한 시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출 역할을 맡은 박휘순입니다. OTT 전문 배우로 활동을 하다가 오랜만에 영화를 찍었는데 이렇게 객석이 꽉 찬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이병헌 씨는 온몸을 바쳐서 연기를 했고 우리 이성민 배우는 앞쪽은 바치지 않았어요. 뒤쪽만 바쳐서 연기를 했어요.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치명적인 뒤태가 나옵니다. 뒤태가 나오자마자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환호성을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 뒤태가 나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뭐 웃긴 장면도 많이 나오고 가슴 아픈 장면도 있는데 여기서 웃으면 내가 좀 격 떨어질 것 같다, 뭐 이런 그 생각을 가지고 웃음을 참지 마시고 우리 영화는 그런 장면에서 이렇게 웃음을 터뜨리는 게 더 아주 수준 높은 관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민입니다. 그 명절을 앞두고 고향도 가시고 뭐 제사상도 준비하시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시간에 이렇게 영화관을 선택해 주시고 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박휘순 씨 팬들이 수십 명이 몰려다녔는데 이제 다 고향에 가셨나 봐요. 몇 분 안 계시네요. 아유, 그 정도로 지금 다들 이렇게 개인 일정이 바쁜데 그럼에도 이렇게 빈자리 없이 극장 채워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일본에서 오셨나요? 일본에서는 추석을 안 쉬나요? 감사합니다. 저희 해외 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인사드렸습니다. 모쪼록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영화 보시고 나면은 하실 얘기 많을 겁니다. 돌아가시면서 식사하시면서 차 마시면서 저희 영화에 대한 얘기 많이 하시고 주변에도 저희 영화 꼭 보고 이야기 좀 하자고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대세 배우 염해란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참외 갔다 왔어요. <laughs> 저희 박찬욱 감독님 영화는 참 저희를 기꺼이 영화관으로 부르는 그런 정말 영화다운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을 즐겨주시고 또 감독님뿐만 아니고 각 분야의 장인분들이 정말 하나하나 한 장면 허투루 만든 장면이 없거든요. 충분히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자그마한 선물 들고 나왔습니다. 가장 크게 환호해 주시는 분께 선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보시고 좋은 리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